야, 너는 떡볶이가 그렇게 좋냐?
평생을 두려움 속에서 살 거야? 당신은 누구야?
아가씨, 나 부탁 하나만 들어주면 안 될까?
무슨 부탁?
너희들을 위해서 교문을 닫기로 했다.
이게 도대체 우리를 위한 겁니까? 학교를 위한 겁니까?
여기에 있는 한 너희들은 그냥 좀비라고 생각해. 대학 가면 사람 된다, 좀비씨.
Whole grain 머스타드 마요네즈에 와사비 마요네즈를 넣었다. 과감한 선택이네요. 이런 맛을 내면서도 눈에 띄지 않게 살 수 있을 줄 알았어요.
아, 어제 뭐 좋은 일 있으셨나 봐요.
어떻게 하셨어요? 너 그거 어떻게 하는 거야?
때가 왔어.
내가 다리가 너무 안 좋아서 이거 한 통만 사다 주면 안 될까, 아가씨? 저거 끌고 가면 바꿔줄 거예요.
먹고 사는 거 다 힘들어.